안녕하세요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에는 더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랄게요. 새해 인사가 조금 많이 늦었죠. 개인적으로 해결해야 할 일들이 좀 많았거든요. 그래도 이제 정리가 돼서 다시 시작해 보려고요. 네, 나름 깔끔하게 정리해서 이제 건강하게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올해 목표한 게 있으신가요? 저요? 전 머릿속에 생각한 건 있는데요. 아직 표현하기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천천히 정리하고 있는 중이에요. 한 해가 시작되면 앞으로의 다짐, 그리고 동시에 지나온 한 해를 정리하게 되는 것 같아요. 2023년은 저에게는 언제나 그렇듯 늘 정신없이 바쁘게 지나갔고, 새롭게 도전한 것도 많았고, 포기하는 것들도 많았고, 잃은 것도 많고, 얻은 것도 많았어요. 익숙했던 사람들이 떠나갔고, 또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인연들로 가득 채워줬던 한 해였어요. 제가 잘한 것도 많았고 실수한 것도 많았겠죠. 그러면서 점점 더 내면이 강해졌고 조금씩 스타일과 기준점이란 게 생기면서 저를 알아가게 된 것 같아요. 아까 올해 목표를 물어보셨죠. 거시적으로 말씀드리면 명확한 기준을 잡는 거예요. 제가 아직 철이 좀 덜 들어서 뚜렷한 기준을 갖고 분별하는데 어려움을 좀 겪었었거든요. 일종의 선택장애라고 하나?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았던 게 제 마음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. 더 좋아하는 게 있었고 잘할 수 있는 것들이 있었고 그거보다 훨씬 더 나은 방법들이 있었는데 상대를 배려한다는 생각 속에서 기준을 갖지 않으려고 했고 어려운 선택지들을 스스로 감당하고 받아들이려고 하기보다는 회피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추상적인 말이지만 올해의 목표는 명확한 기준을 잡는 거예요. 그렇게 더 이성적인 사고를 하고 싶고 온전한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깔끔한 사람이 되고 싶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책을 읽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콘텐츠를 잠시 쉬는 동안 책 읽는 습관을 길들이기 시작했거든요. 다행히 재밌더라고요. 그리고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많은 아이디어들의 영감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. 한마디로 얘기하면 한 해가 시작되는 순간은 기대되는 것 같아요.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목표와 희망을 갖고 시작할 수 있는 시작점이 된 거잖아요. 2023년은 고마운 한 해였어요. 그리고 2024년에는 잘 부탁한다고 말하고 싶어요. 안녕, 나의 2023. 그리고 안녕, 2024.
영상이야, 영상 어차피. 아, 영상이야?